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내공이 강한 사람이 되려면 이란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내공이 있다. 내공 장난 아니다. 내공 강하다. 이런 말 가끔 하게 되시죠. 누군가를 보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나도 좀 내공이 생겨야 될 텐데, 이런 생각 하잖아요. 내공은 참 여러 분야에서 쓰여요. 제일 대표적인 거는 이제 제 책 제목처럼 관계의 내공도 있고, 그리고 자기 업에 대한 그런 내공도 있습니다. 내공은요, 인생을 잘 살아가는데 아주 유리한 무기라고 할 수 있죠. 오늘은요, 어떤 분야에서 내공을 쌓아 올리는 사람들 한번 이제 벤치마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공 강한 사람이 되려면 첫 번째, 성장 마인드를 갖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르죠. 이제 원칙은 뭔가 하면요, 느려도 괜찮고 빨라도 괜찮아요. 속도는 상관없는데 꾸준히 성장한다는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성장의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사람한테 이제 돈을 많이 버는 게 성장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 박사학위를 따거나, 또 누구는 진급, 누구는 합격, 누구는 다이어트 성공, 이런 거 다 다르지만요, 내가 원하는 더 좋은 사람이 된다는 거는 공통적이죠. 어떻게 이제 성장하든 계속 성장하겠다는 마인드는 점점 이제 나를 내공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간다는 거죠. 성장 마인드를 위한 이제 기본, 아주 베이스, 기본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긍정적인 마음이에요. 이제 긍정적인 마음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성장하는데 허들이 너무 많죠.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싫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꾸준히 성장을 할 수가 있겠어요. 기본적으로 해보지 뭐, 안 될 게 또 뭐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지. 이런 습관이 처음부터 생기는 건 아닌데요. 의도적으로 자꾸 하다 보면 이제 어떤 이제 습관이 되고 점점 긍정적인 마음이 됩니다. 제가 이제 방송을 하기 위해서 이런 쪽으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데 진짜 내공이 <laughs> 쌓인 것 같아요. <laughs> 지난번에는 이제 그 미팅 날짜를 헷갈린 이제 거래처 직원한테 정말 평상심으로, 그런 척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평상심으로, 아니 괜찮아요, 바쁘니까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수준이 됐어요. <laughs> 그렇다고 내가 시간을 많이 손해본 건 아니잖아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다른 또 어떤 업체에서는 저한테 메일을 보냈다고 빡빡 우겨요. 안 보냈는데. 예전 같으면 정말 약간 또 화를 낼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렇지 않아요. 막 웃어요. 다시 확인해 보세요. 분명히 안 보내셨어요. <laughs> 막 이렇게. 그러고 나면 죄송합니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 그럴 수도 있죠. 이게 습관이 되는 거예요. 상대를 편안히 해주는 게 결국 내 마음이 편한 방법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목표에 대한 확신하는 마음이에요. 이게 바로 성장 마인드의 기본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의 끝판왕이 뭐냐, 이러면 최고봉이 뭐냐, 그러면 내가 목표로 삼는 어떤 거에 대해서 이미 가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작가의 꿈을 꾸는 사람들이 요즘 굉장히 많죠. 책 쓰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많은 직장인들이 이제 원하고 이제 연습하고 계신 분들 많은데, 그런 꿈 꾸는 사람들이 흔히 하는 생각이 이제 밀리언셀러잖아요. 나는 꼭 밀리언셀러 작가가 되고야 말겠어 라고 생각하고 그 꿈을 정말 언젠간 될 거야 라고 하고 글을 쓰는 사람하고, 이걸 쓰면 누가 읽기야 하겠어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하고 누가 작가라는 인생을 더 잘 이끌어 갈까요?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죠. 막 혼났다고, 막 이제 한 소리 들었다고, 막 그만둬야 되나? 또 칭찬받았다고 또 나 진짜 잘 나간다, 이렇게 일희일비하지 말라는 얘기죠. 호흡을 길게 갖고 가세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하루 이틀 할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지금은 잠깐 이제 주춤하더라도 내가 목표했던 어떤 그 회사의 성과, 그러니까 뭐 매출왕이 된다든지, 난 임원을 꼭 하고야 말겠어 라든지, 뭐 지부장을 할 거야, 지점장을 할 거야, 그 최종 목표는 당연히 이루어질 거고 지금은 그 목표를 향해 가는 그냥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내 목표에 대해서 굉장히 내공 있게 대한 태도입니다. 내 꿈은 이미 이루어졌다. 그 과정을 겪는 중일 뿐이다. 그렇게 되면 별 시답지 않은 일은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어요. 아이 뭐 그거야 뭐 이렇게. 그래서 뭐 누가 뭐라고 한들 뭐 그냥 그렇습니까? 일희일비하지 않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요. 타인을 이해하는 시선이에요. 내공이 있는 사람들은 타인을 이해하는 시선이 그야말로 이제 남다르다는 거죠. 여기서도 이제 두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 타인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소통 능력을 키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말이 투명스러워서 사람들이 잘 오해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강의를 다니다 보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고쳐야 되는 거죠, 뭐. 강의할 때 자주 듣는 고민이에요. 이게 고쳐야 되는데 참 쉽지가 않아요. 말처럼 쉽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아예 직선적으로 말씀드려요. 실천이 안 된다는 건 아직 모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죠. 실제로 누구를 만나서 반갑게 인사하지 않으면서 뭐 멀뚱히 있거나 그냥 한두 만두 이렇게 인사하는 사람은 자기가 인사법을 알고는 있는데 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인사법을 모르는 거죠. 내가 하고 있지 않으니까. 타인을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 내가 소통 능력이 있느냐. 그다지 원활하지 않다면 그야말로 학생처럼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런 노력이 결국 이제 사람들의 호감을 사고 신뢰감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이 채널, 유세미의 직장 수업이라는 채널의 재생 목록에 보시면 대화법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그거를 교재처럼 이렇게 노트 하나 두시고 계속 이제 막 써가면서 보고 연습하고 회사에 가서 활용해보고 이러는 어떤 학생처럼 노력하는 훈련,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소통 능력을 가장 빨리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타인을 이해하는 시선 두 번째, 공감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이제 기업 강의 중에서 그 리더 교육을 많이 하는데 그 중에서도 굉장히 중점적으로 다루는 게 공감 능력 훈련이에요. 훈련으로 100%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그 공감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 결국 이제 사회생활에서 한계가 있어요. 특히 이제 공감 능력 없이 직급만 자꾸 올라간다? 조직에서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그러니까 타인을 이해하는 내공을 높이는 공감 능력, 이거 셀프 트레이닝 하는 방법은요, 책을 많이 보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그 내공을 높이는 어떤 그런 책은 이제 그 공감 능력에 대한 책들도 뭐 심리학 책 이런 것도 많지만 이제 그 제가 개인적인 의견 말씀드리면 소설책을 많이 보시는 거 굉장히 효과 있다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스토리 속에 나오는 사람들의 어떤 감정이나 고뇌나 불안이나 기쁨 이런 거 복잡하게 얽혀 있으면서도 굉장히 섬세하게 표현돼 있잖아요. 그런 소설을 읽음으로써도 대단히 공감 능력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제 책을 읽는 방법 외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사람들을 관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활용해 보세요. 저 사람은 특히 내 직장 상사 같은 경우 아니면 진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그런 동료 <laughs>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짜증을 낼까? 분명히 이제 그 사람 나름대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아, 너무 불안해서 저러는구나. 너무 겁이 나는구나. 본인의 실력을 스스로 확신하지 못해서 저러는구나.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자꾸 이렇게 되뇌어 보는 거, 이런 거 공감 능력을 키우는데 또한 도움이 됩니다. 자, 세 번째, 내공이 강한 사람들의 어떤 벤치마킹 세 번째 뭔가면요, 내공 강한 사람들은 건강한 습관을 고수해요. 그러니까 나이 들수록 점점 더 느끼는 거는 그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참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하지 않으면 다른 걸 아무리 원해도 우리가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이제 주변에 이제 나이 들면 들수록 주변에서 뭐 누가 아프다는 둥, 뭐 누가 어떻게 됐다는, 갑자기 무슨 병이 발병했다는 둥, 멀쩡하던 사람이 막 갑자기 쓰러졌다는 둥, 뭐 누가 무슨 무슨 치료 중이라는 둥, 막 이런 얘기를 굉장히 자주 듣게 돼요. 그 한마디로 이제 그런 어떤 그 건강한 습관을 고수한다는 거는 나 자신을 대단히 존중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막 그렇게 건강한 습관을 고수한다고 해서 뭐 병이 안 걸리거나 전혀 문제가 안 생긴다고 개런티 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내 인생에 대한 예의, 나를 사랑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있으면서 건강한 습관들을 유지하는 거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죠. 제 지인은요, 자기가 혼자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뭐 커피랑 같이 뭐 비스켓이라도 한쪽 먹는 거를 그렇게 이쁜 잔에 일부러 혼자 있을 때 막 담아서 먹는데요. <laughs> 저희 같은 경우 그냥 집에서 커피 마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세요? 그냥 머그잔에다 이렇게 타고 이렇게 먹지 않아요? 근데 막 그 친구는 제일 예쁜 잔에 자기 혼자 있을 때. 그리고 제가 그랬어요. 참 정성이 뻗쳤다. 차리기 귀찮고 설거지하기 귀찮을 텐데 라고 하니까 정말 그 지인의 이야기는 아니 나는 내가 참 좋아서 내 스스로 자기가 너무 좋대요. 그래서 자기한테 대접해주고 싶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런 사람들이 바로 내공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어떤 자기의 자존감을 관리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거. 처음부터 내공이 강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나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 뭐 스트레스도 꼭 참지 마시고요. 제대로 해소하도록 한번 애써 보시고, 오늘 퇴근하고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시자고요. 나를 사랑하느라 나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드는 나만의 습관 리스트 뭐 10개 만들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소박하게 한번 시작해 보시자고요. 뭐 예를 들어서 하루 한 번은 꼭 야채를, 신선한 야채를 먹자. 또는 뭐 하루에 한 번은 꼭 사과 한 개씩 먹자. 12시에는 무조건 자자. 하루 30분 운동하자. 뭐 30분 음악 듣자. 뭐 이런 리스트, 사람마다 굉장히 다르겠죠. 그런 리스트를 완성하시는 오늘 밤, 유익한 오늘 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